죽은 정윤아의 원한 관계를 알아냈어. 삼 년 전 정윤아가 오윤태라는 남자를 사귀었는데 그 여동생이 여자 일 번 오은영이야.
동생이요?
그리고 또 있어. 남자 오 번 이영근, 오윤태의 친구.
친구요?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남자 일 번 박재하, 오윤태의 후배야.
여긴 왜 나오셨어요?
여자 삼 번님 같은 특별한 분을 만나기 위해서?
그리고 여자 사 번 김하영, 사촌 누나.
조심하세요. 여자 삼 번님 같은 분이 남자 여럿 잡는다니까요.
남자 삼 번은 오은영의 남자친구였어.
진짜 사랑은 말입니다. 상대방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김은상 피디 역시 오윤태의 선배였어.
모두 다 짜고 출연한 거란 말이에요?
어찌되었건 이건 단지 정황일 뿐이고 증거를... 카메라 플래시.
민검사님?
사건 당일 번개치던 시간 알아냈어?
아무리 뒤져봐도 번개 친 적은 없어요. 근데 그건 왜 자꾸 물어보세요?
유정인, 산장을 샅샅이 뒤져서 카메라를 찾아. 어떤 카메라든 그 여자가 죽었을 때 찍힌 사진이 있을 거야.
네? 아, 아, 있어요?
네, 아무리 찾아도 그런 사진은 없는데.
아씨, 도대체 민 검사님. 그냥 시작하죠.
지금?
다섯 분, 아니 여섯 분 모두 죽은 정윤아와 관계가 있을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다들 완전 범죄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나? 오윤태를 죽인 정윤아 씨처럼?
어? 처음부터 끝까지 계획적이었겠죠. 짧은 시간 안에 일사불란하게 서로 맡은 임무를 다하고 용의자로 몰릴 경우 어떻게 정윤아를 자살로 몰아갈 수 있을지를.
억측이 심하시네요. 아는 사이인 건 맞는데 살인이라뇨. 그냥 저희는 김 피디님, 아니 은상이 오빠의 도움으로 방송 한번 출연한 것뿐이에요.
그냥 방송 출연일 뿐이다.
말했잖아요. 우리가 갔을 때 정윤아 살아있었다고.
정윤아가 살아있었다. 그거 아세요?
오히려 그 증언들이 다섯 명의 공범이 아닐까 의심을 하게 했다는 거. 세 시 십오 분부터 네 시까지 다섯 명이 말한 대로 해봤어요. 남자 일 번이 남자 오 번을, 그리고 또 여자 사 번, 여자 일 번, 남자 삼 번 커플. 그렇게 만나고 돌아오니까 사십오 분을 훌쩍 넘더라고요.
그런가요? 시간이 안 맞는다? 근데 그게 살인의 증거가 될 수 있나요?